우리의 포토존.
자, 보시면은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조금 봐보세요. 지금 피츠로이가 지금 옆에 보이고 그 옆쪽에 보이는 게 세레토레예요. 아직은 지금 봉우리 큰 것만 보이죠? 하나 삐쭉 나온 거. 그게 세레토레입니다. 이해되셨죠?
이게 피츠로이?
어? 예, 이쪽에 지금 저희 산이 보이죠? 이쪽에 이게 3400m라 좀 높게 보이고 옆에 있는 게 3100m예요. 지금 바늘처럼 삐쭉 튀어나온 게 있죠?
아, 바늘처럼 삐죽 나온 거.
그게 이해되셨죠?
예.
요거 두, 아니 오늘은 저희는 피츠로이를 보러 갑니다.
피츠로이.
피츠로이를 보러 그런 겁니다.
오늘은 3,500m, 내일은 4,500m.
우선은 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피츠로이를 보고선 세레토레라고 한다고요.
아, 네.
근데 세레토레랑 피츠로이와 좀 다른 점은 피츠로이는, 그러니까 세레토레는 바늘처럼 생겼어요. 바늘 3개가 딱딱딱딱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 세 등성이가 더, 4개의 등성이가 더 다릅니다.
오늘 저거 보러 가는 거야?
저희는 요걸 봅니다. 피츠로이. 그 앞에서 보면은 위치에 올라가서 보면 아까 말씀드린 카프리 호수가 있습니다. 카프리 호수에서 전망을 보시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저 산은 못 올라가요. 일반적으로 이 세레토레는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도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완전히 등판은 그러니까 암벽으로 돼 있어요.
아,
그래서 여기가 유명한 거예요. 나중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세레토레는 피츠로이가 더 힘드냐, 세레토레가 더 힘드냐, 세레토레가 더 힘드냐, 다 낮은데 뭐 힘들다고. 왜냐하면은 쫙 올라가서 완전 이렇게 올라.
직벽이야.
세레토레는 바늘처럼 뾰족뾰족 세 개가 있는 거고.
맞습니다, 선생님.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아, 학생들
피츠로이 갑니다.
다른 그림은 아니라서 이 그림을 지금 보여드리는 이유가
수강 태도가 아주
피츠로이 세리
세레토레.
새치 아닙니다. 새치 아니에요, 선생님.
세레토레.
피츠 세레토레.
세레토레. 세레토레.
야, 이거 보이시죠? 지금 이대로 보면은 돼요.
네, 피츠로이.
튀어나와 있는 거 저기 사이에 이제 바늘처럼 뿅 튀어나온 거 저희가 세레토레.
우리 세레토레 보러 간다 했잖아, 오늘은.
우리가 피츠로이 가는 거야.
피츠로이 본다고요.
피츠로이.
진짜.
피츠로이 간다고.
고3 수학여행 온 것 같아.
이렇게 다 얘기했는데 그러지 마시라고 했는데 세레토레가 어떡하라고 나보고.
피츠로이 간다고.
양쪽 두 개 다 나오는데 피츠로이
피츠로이.
네, 피츠로이고 세레토레, 토레는 탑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만 외워. 하나만 외워. 예.
그래서 토레스 얘기하죠. 토레스 델파인에서 토레스도 마찬가지 탑입니다.
도장 찍을게.
예,
하나, 둘, 셋.
타워예요. 자, 다른 건 몰라도 우리가 가는 이 두 가지는 알고 가자 이거죠. 다른 뭐 모르더라도 요거는 보고 가자. 보시면 위 상등성이가 다 요 산등성이 위에 부분이 다 돌이에요.
거기 시스템 하나
조금만.
그러니까 암벽을 등반하지 않고 올라갈
하나 찍어봐봐.
이렇게 틀릴 데가 없나 또?
요렇게 요렇게.
다시 빨리 원하는 대로 얘기해.
시험 본대요?
또 그다음 이렇게
시험 봐? 이거?
잘못 찍었나?
어디 간다고? 피츠로이.
세렌 노래 안 간다고.
어떻게 그러세요? 아, 옆으로? 어, 그래. 빨리 얘기해, 빨리.
새치 안 간다고 새치.
가다 그래도 사진은 봐야죠. 산이 어떻게 생겼는지 봐야 하니까.